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하면 백발백중, 누구나 돈의 맛을 볼 수 있는 투자 가치 100% 판교 신도시 대장동 토지에 대하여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판교 신도시는 경기도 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거지구와 상업지구가 혼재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뛰어난 자연환경과 함께 신도시 조성산업이 1, 2단계를 거쳐 주거지역 역시 확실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지역은 인프라와 교통체계가 잘 갖춰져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살기 좋은 지역으로 큰 평가를 받고 있고 우리가 잘 아는 연예인이나 대기업 회장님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판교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의 거점으로서 IT 및 바이오 기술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한국 내 최대의 기술 및 연구개발 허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서판교 터널이 개통되어 대장지구와 1km 정도의 역세권이며 신분당, 수인 분당선까지 지나갑니다. 심지어 미금역과도 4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황금 땅 그 자체입니다. 서분당 IC와도 600m 이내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용인과 서울을 잇는 고속도로 진입이 매우 편리합니다. 여러모로 확실히 편리한 교통 여건이지 않나요? 또한 현재 성남시에서는 지하철 8호선을 판교역까지 늘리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8호선까지 연장된다면 판교는 KTX와 경강선, 신분당선, 8호선을 모두 가진 교통적으로 최적화된 철도 여건을 갖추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성남 GTX와도 가까운 위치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모든 철도를 아우르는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자연환경이 아름다우며 대규모 업무시설 및 도심이 늘어서 있는 지역에 바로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판교는 처음부터 친환경적인 도시환경을 조성하려는 계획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그 취지에 맞는 숲세권 입지의 대장동 토지는 매력 만점인 땅이겠네요. 판교 신도시의 대장동 토지는 마지막 남은 개발 구역이기 때문에 모두 소진되기 전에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제 5%에서 10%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 귀한 땅을 정말 놀랄만한 가격, 평당 40만원 후반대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토지, 정말 놓쳐서는 안 될 최상의 땅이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위 번호로 전화주세요. 여러분에게 딱 맞는 맞춤 정보로 실력 있는 토지 전문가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